안녕하세요. 십사 일 이슈 이수다 시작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번 에스비비 사태와 관련해 이건 단지 시작에 불과하며 훨씬 강력한 대공황이 미국을 엄습해 경제적 파국이 닥칠 것으로 예고했습니다. 섬뜩하기만 한데요. 대통령은 십이 일 트루스 소셜 계정의 에스비비의 파산 상황을 biden 대통령의 경제정책 실패 탓으로 돌리는 포스팅을 게재했습니다. 대통령은 우리 경제에 발생하고 있는 현상과 함께 미국 역사상 가장 크고 가장 멍청한 세금 증세를 추진하는 바이든은 우리 시대의 허버트 후버가 될 것이다. 미국민들은 천구백이십구 년보다 훨씬 더 크고 강력한 대공황을 겪게 될 것이며 그 증거로 은행은 이미 붕괴하기 시작했다라고 썼습니다. 대통령의 포스팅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변인이 팍스뉴스의 성명을 통해 바이든이 반미국적 정책으로 미국인들의 일상을 황폐화하고 경제 파국을 촉발했다고 밝힌 후 나온 겁니다. 잠깐 짚고 넘어가자면 대통령이 바이든을 허버트 후버 삼십일 대 대통령에 비유했는데요. 재임 기간 중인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사 일 그 유명한 주식시장 붕괴 사건이 터지면서 대공황이 찾아오게 됐습니다. 단지 주식시장이 붕괴한 게 다가 아니라 후속 대책에서 철저한 무능함을 보여줘 대부분 미국 기업들과 개인들이 파산하고 맙니다. 당시 후버 정권도 주식시장 붕괴로 발생한 불경기가 이 개월이면 끝날 것이다 이러고 있었는데요. 코땡 사태 곧 끝난다, 인플레 곧 끝난다, 불경기 없다, 장밋빛 청사진만 앵무새처럼 되뇌이던 biden 정권과 아주 판박이죠. 당시 공황이 수습될 것이라고 했던 후보의 장담, 장담과는 반대로 십이월에는 오히려 실업자가 백만 명을 돌파했고 임기 삼 년째가 된 천구백삼십이 년에는 천삼백만 명을 돌파하고 말았습니다. 자연히 실업자들로 이루어진 빈민층이 거리를 메웠고 이런 사람들이 모여 판잣집을 세웠는데 당시 사람들을 이를 가리켜 후버 마을, 후버빌이라고 이름을 붙였을 정도였습니다. 앞으로 미국 경제에 무너진다면 바이든빌, 바이든 타운이 생길지도 모르겠습니다. 바이든이 실리콘밸리 뱅크 파산 사태에 대응하기 위해 금융규제 강화 방침을 내놓자 이렇게 대통령은 물론 공화당 대선 주자들이 이를 공격 소재로 삼고 있는데요. 론 드산티스 플로리다 주지사는 팍스뉴스에 이 은행은 다양성, 공평함, 평등성 등 좌파 정치 같은 것에 너무 관심을 쏟았고 이 때문에 핵심 임무에 집중하는 데 멀어졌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미국에는 거대한 연방 관료 체제가 있지만 그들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있어야 할 때 없다면서 biden 정부의 무능함을 비판했고요. 니키 헤일리 전 사우스캐롤라이나 주지사는 biden 행정부의 예금자 보호 조치 관련 연방보험기금에서 재원이 조달된다며 구제금융이 아니라고 한 것을 비판했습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구제금융, 이 문제 때문에 미국의 정치권이 소용돌이 또 치고 있는데요.
지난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당시 피해당해 깡통차고 집 차압됐던 미국인들에게는 그래 너희 거지됐어 어쩌겠니 국가적 경제 사태가 벌어졌는데 하면서 신용등급 최하로 내리고 집 다 몰수했습니다. 국민들은 돈 못 냈으니까 차압당하는 거지 눈물 머금고 집 뺏기고 차압당하고 그랬는데요. 정작 정부는 모기지 사태를 야기한 거대 은행들에게 대마불사라며 너희들 망하면 세계 경제가 망해 그러니까 도와줄게 하면서 천문학적 규모 구제 금융해주고 살려줬습니다. 이후 금융업계와 은행들은 기세 등등 지난 십오 년간 천문학적인 이윤 벌어들였는데요. 당시 미국 정부가 금융 재벌들 살려준 일처럼 이번에 또다시 망해버린 에스비비를 구해줘 결국 금융계의 모럴 해저드를 또다시 용인해주는 꼴이 된 겁니다. 그래서 biden 발표한 예금 전액 보호, 사실상 구제금융이라는 대책이 역풍을 몰고 있는데요. 뉴욕타임스가 우선 십삼 일 기사를 통해 금융 시스템 훼손을 방지하려는 포괄적 정책 패키지를 두고 연방정부가 또다시 월가 구제에 나선 것 아니냐는 의문이 고개를 들고 있다며 까기 시작했습니다. biden 정부는 법률상 보호 한도를 넘어가는 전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예치금까지 모두 보호하겠다고 밝히며 패닉으로 인한 대량 인출 사태, 즉 뱅크런의 연쇄 발생을 막는 데 목숨을 걸었습니다. 이번 사태가 은행의 연쇄 부도와 세계적 금융위기로 발전되지 않도록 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단기적으로는 약발이 먹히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정부의 적극적인 개입으로 건전한 시장 질서가 흐려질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모럴 해저드를 부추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스티븐 켈리 예일대 금융안정 프로그램 선임연구원은 이번에 연준이 한 일은 은행 시스템 전반에 있어서 금리에 따른 위험에 보험을 들어준 것이라며 나는 이것을 시스템 구제 금융이라고 부를 것이라고 말하면서 이는 향후 상황이 잘못돼도 연준이 개입할 것이라는 점을 암시하고 기업들이 리스크를 감수하는 행위를 부추길 수 있다. 정부의 비상적인 조치가 어디서부터 시작될지에 대한 기대치를 끌어내리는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앞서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 미국 정부가 세금을 투입해 대형 은행 등 금융사들 살려주고 이들 임원진의 잘못된 의사결정에 불이익을 주지 않는 대마불사 전례를 만들어 놓은 탓에 구제금융 자체가 욕설에 가까운 표현이 됐다고 지적했는데요. biden 정부는 비판 가능성을 의식한 듯 혈세 투입이 없으니 이번 조처는 구제금융이 아니라고 우기고 있습니다. 아, 다르고 어, 다르단 건가요?
정치권도 공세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공화당 조시 홀리 연방 상원의원은 연준이 예금 전액 지급을 위해 에프디아이씨의 예금보험기금 디아이에프를 끌어다 써 손실을 내는 것 자체가 납세자의 부담을 전가하는 행위라고 따졌는데요. biden 행정부는 투표도 없이 납세자들이 구제금융 비용을 지불하도록 하는 방법을 찾은 것이라고 꼬집었습니다. 금융개혁을 지지하는 단체 베터마켓 설립자 데니스 켈러허도 납세자들이 엮여있지 않으면 구제금융이 아닌가, 이번 조치를 구제금융이 아니라고 말하기는 어렵다고 비판했습니다. 펜실베니아대의 금융 전문가인 크리스티나 스키너 교수는 이번 정책이 금융 시스템이 문제에 처했을 때 정부가 개입해 혼란을 해결해 줄 것이라는 생각이 커지고 금융계의 도박 행태를 부추길 수 있다며 언제나 도덕적 해이가 문제라고 좌파 엘리트식으로 고상하게 말했습니다. 연준 통화정책 담당 국장을 지낸 윌리엄 잉글리시 예일대 교수는 상황이 너무 늦을 때까지 시장 규제가 작동하지 않고 그때가 되면 규제가 가혹하게 느껴진다며 하지만 규제가 없다면 은행의 위험부담 감수 행위에 어떻게 고삐를 죄겠나라고 반문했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규제 설정 작업을 맡았던 데니얼 타룰로 전 연준 총재는 도덕적 해이에 대한 우려, 그리고 시스템이 과연 누구를 보호해야 하는지에 대한 우려가 다시 중요한 쟁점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에스비비 사태와 그 해결법이 이렇게 좌파, 우파, 공화당, 민주당 가리지 않고 비판받고 있는데요. 이걸 총정리해 주는 게 가장 먼저 언급했던 대통령의 말입니다. 대공황이 온다. baiden의 아둔함 때문에. 하, 그래서 금값과 비트코인이 속절없이 뛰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생각해보면 이걸로 가장 득보는 집단이 누구일까? 왜 워런 버핏은 마치 이번 사태를 예상이라도 한 듯 작년에 은행주들을 몽땅 처분했을까입니다. 도박판에는 타짜가 있고 주식시장에는 작전 세력이 있는데요. 세계 금융가를 조종하는 보이지 않는 세력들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이후 십오 년 만에 허약하디 허약한 biden 정부의 미국을 말아먹는 유례없이 미국을 상대로 한 양털깎기를 진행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화요일수다는 여기까지입니다. 잊지 마시고 K나우 뉴스도 모두 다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